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나를 주신 하나님
오늘도 푸른 말씀 김경호 목사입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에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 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사람을 아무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 이스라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넣은 궤를 두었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입니다. 역대기는 다윗 왕가의 역사를 다루고 있어서 다윗 왕가의 역사 이렇게 요약해도 무방합니다. 다윗과 솔로몬은 다윗 왕가의 뿌리가 되죠. 그들이 했던 가장 큰 일을 본문은 다루고 있습니다. 바로 성전 완공입니다. 성전 건축입니다. 역대하 육 장, 칠 장이 성전 건축에 대한 역사적인 메시지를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이것은 특히 다윗 왕가의 정통성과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열왕기상 팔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과 거의 일치하는데요. 왜 동일한 기록이 반복될까요? 그때 아마도 이 제사장들에게 또 왕가에 이 문서가 이제 아주 정통성 있는 문서로 반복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전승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바꿔 말하면 다윗 왕가의 역사 이 구절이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은 다윗 왕가의 정통성을 증거하는 중요한 문서다는 것입니다. 근데 특히 이 구절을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솔로몬 왕이 성전 건축에 미친 영향력을, 영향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언약의 왕인데 그 정통 후계자는 누구냐? 성전을 완공한 솔로몬이고 이후 솔로몬의 후손들도 정통성을 보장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하나님은 성전에 머물기 전 어디에 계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일 절에 보면 그때 솔로몬이 말했다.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캄캄한 데 그러면 좀 이미지가 안 좋잖아요. 히브리어 아라펠이라는 이 단어는 거대한 구름, 또 빽빽한 구름, 뭐 캄캄한 구름 이렇게 번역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캄캄한 데 대신에 캄캄한 구름, 거대한 구름 이렇게 번역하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 고대 유대인들에게 하늘에 떠있는 구름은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보여주는 상징으로 여겨졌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겠습니까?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출애굽 이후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백성들과 함께 거하셨죠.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셨다. 자, 그때 솔로몬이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존재하셨는데, 즉 하늘에 거하시던 분인데 솔로몬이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했어요? 하늘에 머물던 하나님을 이 땅의 성전으로 모셔왔다라고 이 절은 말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언제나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했습니다. 더 나아가 성전을 통해서 솔로몬은 어떤 특권을 갖게 됩니까? 삼 절에 보면 얼굴을 돌려, 솔로몬 왕이 얼굴을 돌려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할 수 있는 축복권이 누구에게 있다? 솔로몬 왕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정치적으로 보면 다윗 왕가는 사울 왕가를 무너뜨리고 시작된 왕가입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보면 쿠데타를 한 왕조이기 때문에 정통성에 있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가는 역성혁명을 한 왕조가 아니라 누가 선택한 왕조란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언약 왕조요. 이 언약 왕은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 탄생된 이 왕들은 이스라엘 온 회중을 축복하는 왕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대기 저자는 구 절에 솔로몬의 정통성을 강조합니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다윗 대신 누구에게 허락했습니까? 구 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다윗이 얼마나 성전을 건축하고 싶어 했는지 압니다. 모든 재정과 모든 물건들을 다 준비해놨어요. 사실 이 솔로몬 성전이라 붙인 이 성전은 다윗 성전이라 해도 무방한데 하나님은 다윗이 손에 피를 많이 묻혀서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도록 명령을 하셨습니다. 역대상 이십팔 장 삼 절인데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대신에 누가요? 네 아들이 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이 말씀은 정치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당한 영향력을 미쳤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겠죠. 다윗 왕조는 쿠데타 왕조가 아니라 언약 왕조다. 다윗 왕이 성전 건축을 준비했고 그 아들 솔로몬 왕이 성전을 완공했다. 그 결과 하나님은 하늘 구름에서 예루살렘 땅에 내려와 이 성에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거하시게 되었다. 여러분, 솔로몬은 정치적인 왕인 동시에 언약의 왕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후소, 후계자들, 다윗의 허리로부터 나온, 다윗의 혈통으로부터 나온 언약 왕들의 숙명인 거예요. 그냥 정치만 하는 왕이 아니라 언약 왕이다. 언약 왕으로서 솔로몬은 정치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축복하는 거룩한 직분을 보여주어야 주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만 하는 왕이 아니라 영적으로 신앙생활까지 잘하는 왕을 기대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열왕기서를 비롯해서 역대기서를 보면 왕들의 이야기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는 권세를 똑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룩한 왕이 아주 적은 소수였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경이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정치자 왕뿐만 아니라 언약왕으로 부름받았는데 똑바로 살지 못한다. 우상숭배한다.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한다. 그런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성전을 특별하게 강조하십니다. 왕들은 바뀌지만 예루살렘과 성전에 하나님은 특별한 언약을 새겨놓으셨어요. 왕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이 거룩한 성에서 은혜를 받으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거룩한 도성으로 인정하시고 그 성의 성전을 거룩한 집으로 지정하여 거하겠다 약속하셨어요. 육 절에 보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아멘. 예루살렘을 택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신 이유, 다윗을 선택하여 왕이 되게 하신 목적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백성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기 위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잘 다스려라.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왕들은 정치적 군사적 파워만 믿고 까불지 마라. 하나님 경고하십니다. 예루살렘이나 성전이나 누가 선택했다는 말입니까? 왕들은 바뀌어도, 왕의 신앙생활 혹은 왕의 특징이 바뀌어도 예루살렘, 성전은 바뀔 수 없어요. 여호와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왕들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으시면 예루살렘도 성전도 왕들도 헛된 것이고 백성들 앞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발휘할 수 없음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세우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공동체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값주고 사신 주의 백성들의 모인 교회라면 반드시 세상을 압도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머물고 싶은 건강한 교회라면 그 교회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목회자와 성도들이 서로 축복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세우는 푸른 사랑의 교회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거룩한 현장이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택하여, 저는 이렇게 적용하고 싶습니다. 예루살렘을 택하여 푸른 사랑의 교회를 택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푸른 사랑의 교회에 두시고 다윗을 택하여 더 나아가 저와 같은 목회자를 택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선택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우리 모든 성도들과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이 이 말씀 앞에서 예루살렘 성전과 또 예루살렘 도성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긴밀하게 또 놀랍게 선택하셨는지를 바라봅니다. 사람은 바뀝니다. 왕들도 바뀌고 백성들도 바뀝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그리고 그 성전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기에 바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입니다. 목회자도 바뀌고 사람들도 바뀌고 또 시대와 또 많은 환경들이 바뀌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의 정통성 또 교회의 거룩한 목적은 바뀔 수 없습니다. 내 백성을 다스려라. 내 백성을 축복하라. 주님, 솔로몬 성전에 주님께 주신 복이 이것입니다. 왕들도 선지자도 제사장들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신앙생활을 하며 주의 백성들을 바르게 다스리며 축복하며 하나님의 왕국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교회가, 우리 푸른 사랑의 교회가 주님 앞에 선택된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저 같은 목회자들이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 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수많은 백성들을 주의 품으로 이끄는 주님 거룩한 공동체, 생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 우리 한평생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들도 복을 받고 우리 자녀들도 복을 받고 또 잃어버린 영혼들도 복을 받는, 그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으로 이끄는 주님 거룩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푸른 사랑의 교회도 이 땅의 수많은 교회들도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오늘 이 시대에 주의 거룩한 교회들이 벌떼같이 구름떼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에 거하시며 그 이름을 주시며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다스리시며 놀라운 복을 내려주시는 그 교회, 생명력 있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들이 주님 이 땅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었다. 여러분, 예루살렘 대신에 우리 교회를, 또 여러분의 가정을, 또 여러분의 인생과 일터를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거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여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내 자녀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일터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여 한국교회를, 주여 푸른 사랑의 교회를, 주여 잃어버린 영혼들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며 우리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또 취업 준비를 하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일터를 놓고 기도하는 우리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한 우리 성시영 권사님 이명증 치료를 위해서, 또 이찬훈 권사님이 시신경이 약화되어서 지금 검사 중입니다. 주님, 이찬훈 권사님 두 눈을 굳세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성시영 권사님 이 귀를 굳세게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육체 연약한 우리 많은 성도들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합시다.